발달 지연이 되는 아이들이 있고, 그 다음에 발달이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이들인데, 사실은 발달 장애가 아니라 발달 지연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아이가 이제 칠 세가 되고 이렇게 넘어가면서 초등학교로 가야 돼요. 왜냐하면 이 초등학교가 뭐 하는 곳이에요? 어린이집이라든가 유치원이라든가 이런 데는 그냥 전체적으로 해서 맥락을 함께 만들어가면 되는데, 물론 요즘은 유치원 때도 마찬가지예요. 함께 누군가와 함께 가야 돼요. 근데 이 아이들은 대부분 발달 지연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정상, 그러니까 정상 범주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일반적인 정상 범주, 즉 진도를 따라갈 수 있는 나름대로의 이제 정상 범주에 들어가 있는 아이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발달이 지연되어 있는 아이들이 여기 들어가게 되면 뭘로 만들게 됩니까? 정상 범주가 아니다 보니까 이 아이에게, 아이 자신에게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자신 문제. 왜? 그러다 보니까 뭐를 못해요? 그 아이들과 관계 적응하는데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아진다고요. 지식도 지식이지만 관계 적응하는데 애로사항이 굉장히 많아져요. 자기 자신의 문제죠. 자, 그런데 하나를 늦춰서 잠시 여기다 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일 년을 또는 뭔가를 더 해 나가서 간다. 예를 들어 지연시키는 거죠. 들어가는 거를 초등학교나 유치원 들어가는 걸 잠시 지연시켜 놓고 뭔가를 한다. 근데 뭘 할 거냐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여기서 나가질 못해요, 잘못하면은. 결국은 무슨 얘기냐면 뭘 할래가 가장 큰 관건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 아이가 발달 지연이야. 그럼 발달 지연이면 어떻게 정상 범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뭔가 조치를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 조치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말하는 발달장애 치료법인데 이게 없기 때문에 지금 이런 난리가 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쪽으로 보내도 문제가 생기고 안 보내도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게 가장 과도기 때 많이 겪게 되는데, 여기 보내게 되면은 이 아이는 뭐가 될 것 같아요? 공교육에서 말 그대로 여러 명이 함께 가는 이 공교육에서 문제가 발생되는 문제아가 돼버리는 거예요. 그럼 문제아를 만들려고 글로 보낼 거냐고요. 자, 그런데 안 보낼 수도 없어. 이 아이를. 부모들 입장에서 볼 때는 이런 아이, 내 아이가 이래. 그래서 내가 일 년을 더 늦춘다. 그만큼 나에게 오는 데미지가 부모 입장에서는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부모가 문제 생기느냐? 부모 문제. 그래서 부모 문제냐 아니면 아이 문제냐가 발생을 할 수밖에 없는 게 딜레마죠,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어떤 부모들은 어떻게 합니까? 공교육적으로 집어넣는 게 아니라 이 아이들끼리 모아가지고 자체 홈스쿨링을 한다든가 또 뭐를 합니까? 대안학교를 간다든가 홈스쿨링을 한다든가 이런 식으로 자꾸 전환을 하는 거예요. 공, 이쪽으로 늘지는 않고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도 이게 뭐 할래? 이 답이 없다니까요. 후속 조치를 할 수 있는 답이 안 나와 있다고요. 결국은 거기 가도 문제고 여기 가도 문제고 저기 가도 문제예요. 그래서 항상 무엇을 갖냐 그러면은 이 나름대로의 문제점의 반대편의 이면에서 바라볼 때는 항상 문제, 엄마에게 문제가 생길 가능성 아니면 아이에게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존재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그걸 결정을 할 거냐? 결국은 부모가 결정할 수밖에 없게 되는데 아이가 결정할 사안은 아니거든요. 그럼 부모가 결정하는데 그게 옳으냐 틀리냐, 옳다 틀리다를 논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는 얘기예요. 이래도 문제 저래도 문제예요. 그러면 선택 안 하고도 문제 생겨요. 이럴 때 찾아야 되는 게 바로 뭐냐면 빨리 조치를 취해야 돼요. 이 아이를 어디로? 그냥 정상 범주로 돌릴 수 있는 조치를 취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너무 간과하고 지나간 거예요. 물론 그거를 굉장히 많이 찾고 있어요. 굉장히 많이. 자, 그런데 여기에 발달 지연이 되는 원인이 심리적 원인이냐 아니면은 기질적 원인이냐. 뇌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이런 발달 지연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감각기관에 예를 들어서 청각장애를 가지고 있다든가 시각장애를 가지고 있다든가 뭔가 다섯 개 감각기관에 이상이 생겨가지고 발달이 지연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뇌에 문제가 생겼다든가 아니면 신체에 뭔가 문제가 생겼다든가 이런 식으로 해서 그로 인해서 발달이 지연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기질적인 문제일 경우에는 어디로? 이건 의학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이유, 이유 없이. 그리고 이 기질적인 문제로 인해서 발생된 심리적인 요구는 말 그대로 치료를 하면 돼요. 문제는 뭐냐면 의학은 이런 관련되는 기질적인 문제에 대한 것들을 많은 부분 지금 연구를 해왔고 굉장히 많은 도움들이 갈 수 있도록 이 의학 연구는 굉장히 많이 돼 있는데, 문제는 심리적 관련되는 이 치료법이 지금 현재 현존하는 게 없어요, 지금. 왜 그러냐면 심리적 문제에 관련되는 부분을 논할 때는 항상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게 이 아이들은 청소년 시기라든가 그 다음에 관계적응기나 또는 자아형성기에는 뭐가 가장 중요하냐면 그 아이들의 생각, 생각이 뭡니까? 이 의식의 활동이거든요. 이걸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아직은 이게 미흡한 상태예요. 근데 이 아이들한테 계속 이걸 집어넣는다 그래서 되냐고, 이게 미흡한데. 그러다 보니까 이 뭐 그림 그려가지고 뭐를 해서 어떻게 가고 뭘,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아무리 해도 조금 개선은 되죠. 근데 좀 더 지나게 되면 오히려 그게 독이 돼버려요, 자기 자신한테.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이런 것들을 이제 대처하기 위해서 예체능을 지금 많이 발달시키고 있는데, 이게 예체능이에요. 예체능을 많이 발달, 이게 다 뭐냐면은 예체능도 마찬가지예요. 행동법과 인지법 두 개가 동시에 결합되는데 예체능 안 하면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그래서 이러한 문제점들이 많이 발생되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들을 다뤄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아이가, 아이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지금 이게. 왜냐하면 이 아이의 생각 속으로 자연스럽게 이 아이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수 있도록 뭔가를 만들어야 돼요. 그러려면 관계적응기 때는 이 아이가 뭘 필요로 하고 있는지, 자아형성기 때는 뭘 필요로 하고 있는지, 그런데 누가 넣어줄 거냐? 자연스럽게 이 아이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려면.
누가 넣어줄 거냐는 거예요. 이거를. 선생님이 넣어준다? 상담사가 넣어준다? 치료하는 사람이 넣어준다? 아니에요. 그거 안 들어가요. 그 아이들한테는. 만약에 그 누군가가 넣어줬어. 그것이 받아들여지기 시작했어. 그럼 부모는 왜 존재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 나중에. 잘못하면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발달지연에 있는 이 아이들이 공교육 쪽으로 들어갈 때 반드시 해야 되는 게, 애가 좀 늦는 것 같다 판단이 들어가게 되면 이유 여러 막론하고 기질적이냐 심리적이냐를 빨리 판단을 해야 돼요. 이거는 검사하면 금방 나오거든요. 이게 나타나게 되면 그 다음에 후속 조치로 의학을 선택을 해서 또는 심리치료에 관련되는 부분을 선택해요. 사실 심리치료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조정작업만 좀 해주면 되거든요. 관계적응에 있는 아이는 관계적응을 이걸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그거 전환만 해주게 되면은 그 아이는 정상범주로 바로 들어가요. 아이들 때는. 그 시기를 놓치면 점점 늦어지죠. 왜냐하면 시기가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받아들여야 될 정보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이미 여기에서 받아들였어야 될 정보들이 없는 상태로 그 나이가 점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받아들여야 될 정보들이 많아지게, 그러면 그만큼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만큼 노력이 필요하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늦, 늦다 그래서 답이 없는 건 아니고, 우리가 지금부터 과연 어떻게 갈 거냐. 예를 들어 그 시기가 좀 늦었어. 그러면 평상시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시기를 잘, 잘 만들었던 사람이 만약에 그 기간이 삼 개월이 걸렸다. 이 아이를 회복시키는데 삼 개월이 걸렸어. 그럼 내 시기가 좀 늦었어. 그럼 한 육 개월 고생한다. 한 두 배 고생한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왜 남은 삼 개월이 됐는데 왜 나는 육 개월이 가도 이게 안, 안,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느냐. 이렇게 가면은 그거는 시기적인 문제에서 이 아이에게 필요한 정보들이 지금 덜 들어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들어가서 한번 매칭이 딱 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이 발달 지연이 아니다. 이 말 자체가 의미 없이 정상 범주로 원래대로 회복을 하게 되는 게 이 아이들이에요. 아이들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 시기를 다 겪어왔거든요. 그거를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